가수 별표 별표 에녹, 에노치, 별표 별표 EMBN 인기 토크쇼 별표 별표, 속풀이쇼 동치미, 이하 동치미, 별표 별표의 새로운 MC로 발탁되며 방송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그의 합류 소식과 더불어 출연료에 대한 궁금증까지 증폭되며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MBN 측은 최근 공식 입장을 통해 에녹이 동치미의 새 진행자로 확정됐다고 발표했다. 지난 13년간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장수 토크쇼 동치미는 스타들이 출연해 인생 이야기와 속 깊은 고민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프로그램으로 이번 개편을 통해 더욱 새롭고 신선한 포맷으로 변화할 예정이다. 과연 에녹이 MC로서 어떤 색다른 매력을 발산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다. 에녹은 최근 MBN 보이스킹 시즌 2에서 TOP3에 오르며 탄탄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입증한 실력파 가수다. 그는 깊이 있는 감성과 친근한 이미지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러한 장점이 동치미의 새로운 진행자로서도 강력한 무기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방송 관계자들은 에녹은 단순한 진행자가 아니라 출연자들의 이야기에 공감하며 감정을 자연스럽게 이끌어낼 수 있는 인물이라며 그의 MC 적성을 높이 평가했다. 기존 MC들이 강렬한 카리스마와 유머로 프로그램을 주도했다면 에녹은 부드러운 공감과 감성적인 접근 방식으로 차별화된 진행을 선보일 가능성이 높다. 이러한 변화가 프로그램에 어떤 신선함을 불어넣을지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더욱이 동치미는 다양한 연령층의 시청자들이 함께 공감하는 토크쇼인 만큼 에녹의 따뜻한 진행 스타일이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한층 더 높일 것으로 보인다. 그의 첫 방송이 어떻게 펼쳐질지, 또 시청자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귀추가 주목된다. 에녹이 MBN 대표 토크쇼 동치미의 새로운 MC로 발탁되면서 그의 출연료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 매주 스타들의 속 깊은 이야기를 끌어내며 공감을 이끌어온 이 프로그램은 13년간 꾸준한 시청률을 기록하며 MBN의 간판 예능으로 자리 잡았다. 이에 따라 MC들의 출연료 역시 업계 평균을 훌쩍 뛰어넘는 수준이라는 점에서 에녹이 받게 될 금액에 대한 궁금증이 더욱 커지고 있다. 특히 이번 개편을 통해 동치미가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는 만큼 제작진이 새 MC 영입에 상당한 투자를 아끼지 않았다는 후문이 들려오고 있다. 방송업계 관계자들은 에녹이 신인 MC임에도 불구하고 최근 그의 인지도 상승세와 대중적인 인기를 고려할 때 상당한 수준의 출연료를 받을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다. 이는 단순히 그의 스타성 때문만이 아니라 동치미가 이번 개편을 통해 프로그램의 색깔을 더욱 강화하려는 전략의 일환으로도 해석될 수 있다. 구체적인 출연료 금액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방송계 전문가들은 별표 별표 회당 최소 500만원에서 최대 1.000만원 한화 기준 수준이 유력하다. 별표 별표 고 입을 모으고 있다. 이는 기존 MC들이 받아온 출연료와 유사한 수준이며 에녹이 새로운 진행자로서 프로그램에 어떤 가치를 더할지에 따라 금액이 더 높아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과연 에녹은 MC로서 성공적인 첫발을 내디디며 그 기대에 걸맞은 활약을 펼칠 수 있을까? 그의 진행 실력과 새로운 동치미의 변화가 시청자들에게 어떤 반응을 불러일으킬지 귀추가 주목된다. 지난 13년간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MBN 대표 토크쇼 동치미. 하지만 오랜 역사만으로는 변해가는 시청자들의 입맛을 사로잡기 어렵다. 최근 몇 년간 시청률 정체가 지속되면서 프로그램에 새로운 활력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졌고, 이에 제작진은 과감한 변화를 선택했다. 기존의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더욱 신선한 구성을 선보이겠다는 전략이다. 이번 개편의 핵심은 MC 교체와 프로그램 포맷 재정비다. 오랫동안 동치미를 지켜온 기존 진행진에서 벗어나 가수 에녹을 전면에 내세운 것은 단순한 변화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제작진은 그의 친근한 이미지와 감성적인 진행 스타일이 프로그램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여기에 새로운 코너 추가, 연출 방식 개선, 젊은 세대와 소통하는 콘텐츠 강화 등 대대적인 개편이 이루어지며 시청률 반등을 노리고 있다. 관건은 이러한 변화가 과연 시청자들에게 얼마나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질 것이냐는 점이다. 방송 관계자는 별표 별표, 에녹이 가진 특유의 따뜻한 공감 능력과 감성이 프로그램 분위기를 새롭게 조성할 것. 별표 별표이라며 별표 별표, 기존의 충성도 높은 시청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을 가능성이 크다. 별표 별표 고 전망했다. 새로운 MC와 신선한 기획이 더해진 동치미가 과연 시청률 반등의 신호탄이 될 수 있을지 시청자들의 반응이 주목된다. 에녹이 MBN 동치미의 새로운 MC로 발탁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폭발적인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예상했던 대로 팬들의 기대감이 높은 가운데 새로운 변화에 대한 호기심과 다양한 의견이 함께 나타나고 있다. 에녹의 감성적인 진행 스타일이 기대된다. 기존 MC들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을 듯. 새로운 MC를 통해 동치미가 어떻게 달라질지 너무 궁금하다. 가수로만 보던 에녹이 토크쇼를 이끈다니 신선한 조합이네. 출연료가 1.000만 원이라고? 역시 요즘 대세 MC. 많은 팬들은 에녹이 가진 따뜻한 이미지와 감성적인 매력이 프로그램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기대를 드러냈다. 특히 그의 공감 능력이 출연자들의 이야기를 더욱 깊이 있게 끌어낼 것이라는 의견이 많다. 반면 일부 시청자들은 MC로서의 경험이 부족하지 않을까? 라는 우려도 내비쳤다. 기존 진행자들과 비교했을 때 토크쇼 진행 경력이 많지 않다는 점에서 다소 걱정된다는 목소리도 존재한다. 하지만 이러한 우려 속에서도 별표 별표, 새로운 얼굴이 새로운 바람을 불러올 것, 별표 별표이라는 긍정적인 시각이 주를 이루고 있으며 에녹이 MC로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다. 과연 에녹이 첫 방송에서 이러한 기대를 충족시킬 수 있을까? 그의 진행 실력과 프로그램의 변화가 어떤 반응을 이끌어낼지 시청자들의 관심이 점점 더 집중되고 있다. MBN 대표 토크쇼 동치미가 대대적인 개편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새로운 MC로 발탁된 에녹이 어떤 변화를 이끌어낼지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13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사랑받아온 프로그램이지만 최근 시청률 정체와 변화에 대한 요구가 이어지면서 신선한 바람이 필요했던 시점. 이에 제작진은 과감한 변화를 선택했고 그 중심에는 가수에서 MC로 변신한 에녹이 자리하고 있다. 기존 MC들과 차별화되는 에녹만의 색깔은 무엇일까? 그가 가진 감미로운 목소리, 따뜻한 공감 능력, 그리고 친근한 이미지가 출연진과 시청자들에게 어떤 시너지를 선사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특히 보이스킹 시즌 2를 통해 보여준 감성적인 소통 능력이 동치미에서도 자연스럽게 녹아든다면 단순한 진행자를 넘어 별표 별표 출연자들의 진솔한 이야기를 이끌어내는 공감 MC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다. 방송 관계자들은 별표 별표 에녹의 합류로 동치미가 한층 더 따뜻하고 감성적인 분위기를 갖게 될 것, 별표 별표이라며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다. 기존 시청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을 수 있다면 동치미의 새로운 전성기가 열릴지도 모른다. 과연 에녹이 MC로서 어떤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지, 그리고 시청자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에녹과 함께할 동치미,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다. 에녹이 새로운 MC로 합류한 MBN 동치미는 지금까지와는 다른 분위기와 색다른 매력을 선보일 준비를 마쳤다. 13년간 이어온 전통 속에서도 변화와 혁신을 멈추지 않는 동치미가 이번 개편을 통해 또 한 번 새로운 도약을 시도하는 것이다. 에녹은 가수로서의 깊이 있는 감성과 부드러운 진행 스타일을 앞세워 프로그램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된다. 특히 출연자들의 이야기에 공감하며 감정을 이끌어내는 그의 따뜻한 소통 방식이 기존 동치미와 어떻게 어우러질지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다. 물론 새로운 MC에 대한 기대만큼이나 우려의 시선도 존재한다. 에녹이 기존 MC들과는 다른 색깔을 가지고 있는 만큼 프로그램의 흐름과 분위기를 어떻게 조율해 나갈지가 관건이 될 것이다. 그러나 많은 팬들은 그가 보여줄 새로운 매력과 진행 능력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고 있다. MBN 동치미는 오랜 시간 동안 시청자들에게 사랑받아온 프로그램인 만큼 이번 개편이 가져올 변화가 긍정적인 반응을 얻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과연 에녹과 함께하는 동치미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을까?